여기로 가서 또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여러가지로. 네. 잠깐만, 호랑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위험해. 아, 잠깐만. 안돼. 아, 호랑이야. 호랑이야. 아, 이런 망했어. 아, 네, 죽었어. 뭔가요? 아, 요쪽에 한번 가볼까요? 저에게는 주가 있습니다. 주가. 네, 또 호랑이나 저런 게 레벨이 높으면은 제가 또 못 이기죠? 근데 굳이 안 끌어당겨도 되고, 네, 요쪽에 한번 갑시다. 아, 잠깐만. 올빼미 저거 레벨 17씩이나 되는 거 너무 아파요. 아, 잠깐만, 못 잡았어. 어! 와, 17씩이나 되면 너무 아프죠? 네. 제가 아파서 못 버텨요. 여기 참고로 나무 많습니다. 아, 여기 털었네, 벌써. 저는 안 털었거든요, 여기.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여기는. 아, 참. 자, 이제 여기 따라가면서, 네, 광견의 발톱 이런 거를 좀 하면 됩니다. 이게요, 광견의 발톱이 좋은 이유가, 나중에 공속이 빨라가지고 좋거든요. 아, 잠깐만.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죠? 아, 잠깐만. 아, 자꾸 못 잡아. 잡아볼까요, 이거? 잡기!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시간이 이제 별로 없죠? 잠깐만. 빨리 내 이무기를 진화시켜야겠어. 이게요, 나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둠의 반지, 흑표범이면 군기, 늑대면은 흑랑, 하이에나면 혼돈, 이런 게 있잖아요. 사흉, 사흉서 해가지고 악수 만들 수 있고, 막. 호랑이면 뭐 만들 수 있나요? 호랑이면 진짜 멋있는 거 만들 수 있지 싶은데. 호랑이, 호랑이. 네, 없네요. 이쪽엔 없네.
자, 돈 많이 벌었죠? 자, 여기서 이거 사고 딱 내놓고요. 광견의 발톱도 사는 게 낫겠네요. 광견의 발톱도 사는 게 낫겠네. 아, 잠깐만. 흰 올빼미 잡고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컨트롤이. 앙. 먹고요. 네. 아, 이거 먹어줍시다. 고기는 사는 거보다 그냥 먹는 게 낫겠네요. 생각해보면은 그냥 이걸로 몬스터, 뭐야. 지금 시간에는 몬스터 잡고 다녀도 그냥 돈 많이 벌리겠네요? 생각해보면 그렇네. 그냥 이게 잡는 게 아니라 그냥 몬스터를 죽이고 다녀도 돈 많이 벌겠네요. 돼지 잡아보죠. 돼지 잡고. 잡기, 오케이. 닭도 잡죠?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요. 자, 이무기 좀 진화시킵시다. 이무기 20 몇인가요? 20 몇 가지 키워야 되지? 네. 꽤 많이 키워야 되긴 한 것 같은데. 아, 좋아, 좋아. 신성한 돌조각. 아, 이게 낫죠? 이게 낫죠? 악어는 해룡이 되네요, 나중에. <clears throat> 엄청나죠? 아, 악어 갖고 싶은데. 악어는 잡을 수 있지만 다음에 하죠. 예, 다음 게임 때 한번 해보죠. 아마 제가 이거 뭐냐, 줄을 안 키우고 이거 이무기 키운 게 굉장히 크게 이번에 작용될 거예요. 잠깐만요.
자, 한번 잡아보죠. 오케이, 나이스. 아, 60초 남았네요. 시간이 없어. 제가 또 그걸 사야죠. 악어 있네, 저쪽에. 몬스터만 데리고 이거 그 뭐냐, 그쪽에 댕기면 되긴 하는데. 예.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쩌지? 아, 벌써 이거 그건데? 잠깐만, 저쪽 너무 컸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아, 무서워 무서워. 빨리 빨리 해야겠네요. 잠깐만요. 템 좀 다 옮기고. 뭐냐, 3번. 어딨어? <laughs> 위험했어. 아, 위험했어. 빨리 빨리. 안돼 안돼. 아, 늦었다. 빨리 이거 중간에 거 빨리 쟁탈해야 돼요, 이거는. 안돼, 늦었어. Q 쓰고. 뭐야, 맹기 뿜고요. 4번. 잠깐만요, 잠깐만요. 친구한테 전화 온 것 같네요. 아닌가? 딴 사람인가? 네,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잠깐만요. 제가 이 친구가 와가지고 좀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번에 졌네요. 이거는. <laughs> 이건 졌네. 아, 잠깐만. 요거 한번 내보내볼까요? 어우. <laughs> 뭐야, 얘 지잖아 그냥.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laughs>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흥.
좋아요, 좋아요. 빨리 갑시다, 빨리. 이거 제가 얻었죠? 승리의 깃발 먹고. 아, 좋아요, 좋아요. 잡으러 갑시다. 빨리 없애야 돼. 이거는 빨리 없애야 돼요. 오케이, 됐어요. <laughs> 자, 저는 이만, 근데 이거 그 뭐냐, 제가 이제 그걸 해야 돼서, 예, 아마 여기서 방종해야 되지 싶네요. 친구가 와가지고. 잠깐만요. 친구 또 전화 왔네. 잠깐만요. 저 지금 꺼야 돼요, 지금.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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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봐줘요, 좀만 봐줘요, 좀만 봐줘요. 안 돼! 잠만, 저 근데 꺼야 돼서 이만, 예, 여러분들 이만 방종하겠습니다. 이게 부서지든지 안 부서지든지 어쨌든 저는 시간이 없어요, 지금. <laughs> 아, 큰일이네, 이거. 야, 죽었는데? 아, 안 죽었네. 아, 스킬을 배워놨어야 되는데. 참 아쉽네요. 네, 어쨌든, 네, 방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빠이빠이.